네, 안녕하십니까. 네, 군집텍입니다. 이제 오늘은 에프피브이를 만드는 방법, 네, 첫 번째 영상을 지금 찍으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 주제로 오늘 에프피브이를 만들기 전에 어떠한 부품들을 먼저 구입을 해야 되는지 이 부분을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 첫 번째로 어떠한 프레임을 선택할 것이냐라는 걸 정해야 되는데요. 이제 그 부품을 정할 때, 프레임 부품을 정할 때 그 드론의 크기를 선택을 해야 됩니다. 크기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보통은 드론의 크기를 선택할 때는 이 프로펠러 크기로 가지고 드론 크기를 선택하는데요. 보통은 이제 삼 인치짜리, 이 점 오 인치짜리, 이제 오 인치 이렇게 이제 크기별로 나눠져 있습니다. 보통 큰 것들은 이제 오 인치급이고요. 저희가 오늘 설명할 내용은 이제 삼 인치급 시네후프 드론이라고 불리는 이 드론 크기로 오늘 설명해드리고 이걸로 만드는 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부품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그 중에서 프레임. 자, 프레임은 보통 많이 쓰여지는 프레임들이 있지만 오늘 설명드릴 프레임은 아이플라이트사에서 나오는 프로텍 삼십오라는 프레임을 오늘 한번 설명을 드리는데요. 프레임을 구입하면 지금 이것은 조립이 제가 이제 조립을 한 이제 프레임입니다. 삼십오를 구입하면 안에 내용에 조립하는 설명도가 나와 있습니다. 그 설명도를 바탕으로 이제 어디다가 이제 prop을 끼우고 모터를 끼우고 에프씨를 장착하는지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세팅을 할 수 있게 그 설명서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 prop이 필요하다. 지금 프로텍 삼십오를 보니까 직구 구매 가격이 환율 따라 틀리겠지만 한 육만 원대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직구를 구입하셔도 되고 국내에서도 이제 파시는 그 업체들이 있기 때문에 아무튼 구입하시면 프레임부터 준비를 하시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이 프레임이 준비가 되면 이제 prop과 모터를 이제 우리가 선택을, prop 어차피 선택했죠. 이제 삼 인치짜리로. 자, 모터는 프로텍 삼십오에 맞는 이 홀더에 맞는 이 우리가 그 볼트가 들어갈 수 있는 크기를, 크기여야 되는데요. 보통 이제 크기가 이제 이이공삼 점 오, 요 이백오십 킬로볼트라고 나와 있는 아이플라이트사에서 나온 모터를 이제 사용하게 됩니다. 자, 열어보면, 어, 프로펠러를 감을 수 있는 나사가 있고요. 이렇게, 어, 모터와, 어, 변속기 이에스씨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calibration을 따로 할 필요는 없더라고요. 다 이제 어차피 매뉴얼이기 때문에 그대로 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네 개가 필요하겠죠. 네 개 이제 코드형으로 쓰기 때문에 네 개를, 어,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에프씨가 필요한데요. 부품 중에는 에프씨는 어떤 거를 또 쓰냐? 뭐 아이플라이트에서 지금 나와 있는 비스트, 어, 에프 세븐이라는 그 에프씨인데요. 어, 많이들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제 이 제품을 에프씨로 이제 구입을 하시면 되고요. 조종기 설명을 이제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에프피브이를 시작하시면 내가 어떤 조종기를 선택하냐에 따라서 시스템이 완전히 바뀝니다. 첫 번째로 아날로그 시스템을 내가 좀 쓰겠다, 음, 또는, 어, 디지털로 좀 쓰겠다, 이걸 좀 선택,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요. 최근엔 디지털로 많이 가시는 추세인 것 같아요. 이제 디제이아이라는 회사에서 최근에 에어 유닛 그리고 이제 그 비스타 이런 제품들이 나오면서 손쉽게 바인딩 할 수 있게끔의 조종기가 나왔거든요. 디제이아이 디지털 조종기 컨트롤러라고 치시면 아마 아마존이나 구매 사이트에 보시면 어, 아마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가격대가 한 사십만 원 중반대인 것 같아요. 오늘은 이제 그 제품이 아니고 타라니스라는 제품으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이 제품은 누구나 레이싱 드론 하신다는 분은 누구나 많이 써봤던 제품이기도 하고요. 제일 유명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아날로그 시스템에서 이제 하는데, 이 조종기를 이 에프 세븐이죠. 이 아이플라이트 에프씨와 이제 수신기를 연결하기 위해서 어떤 수신기를 쓰냐에 따라서 세팅법이 틀려지는데, 많이 쓰여지는 수신기 중에 크로스파이어, 티비에스에서 만든 크로스파이어, 어, 나노 알엑스라는 이 수신기를 저는 사용했습니다. 이제 이 수신기는 아주 유명하고요. 근거리가 굉장히 멀리 나간다라고 해서 이제 굉장히 유명한, 뭐 크파라고 얘기 많이 하는데요. 크파 수신기로 유명하고요. 이거를 제가 지금 세팅을 해서 이 수신기가 뒤에 지금 이렇게 안테나가 달려 있습니다. 이 수신기는 그 지금 에프씨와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 수신기가 뒤에 이렇게 안테나 달려 있고, 이 수신기와 송신기가 연결돼야 되는데, 이 송신기 장치를 이 조종기에다가 전용 송신기를 달아줘야 되는 거예요. 원래는 뒤에 지금 커버가 있는데 제가 커버를 벗겨놨습니다. 그 이유는 이 커버에 송신기 전용 크로스파이어 전용 송신기를 달아줘야 되기 때문에 제가 벗겨놨는데, 그 전용 송신기는 이렇게 따로 제품을 판매를 합니다. 이것도 가격이 뭐 한 십만 원 선에서 하는 것 같아요. 이 전용 송신기를 달아주고 여기 관련된 또 전용 안테나를 달아줘야 됩니다. 제가 연결해 볼게요. 이렇게 꽉 장착하시고요. 자, 여기 보면 홈을 보시고 여기에 정확하게 안테나를 넣으시고요. 자, 이렇게 장착하면 딱 이렇게 결합이 됩니다. 결합이 되고요. 조종기를 나중에 이제 켜보시면
Welcome to OpenTX.
이렇게 이제 뒤에 불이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조종기에 이제 여기 장착이 됐다는 신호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수신기까지, 조종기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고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볼 텐데요. 일단은 비스타, 우리 비티엑스라고 말하는 영상 송수신기를 장착을 하고 나면 이제 고글과 이제 바인딩 연결을 합니다. 이제 그러고 나면 이 고글에 보통 이제 이 지금은 제가 안테나를 바꿔놨는데요. 이 안테나가 일자형으로 이제 되어 있는데 디제이아이 제품이 이거를 이제 좀 더 어, 넓게 폭넓게 이제, 어, 이제 주파수를 활용해서 쓰신다고 하면은 아이플라이트에서 제품이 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좀 더 이제, 어, 주파수가 좋게 쓸 수 있는 엘에이치씨피 요 안테나를 또 교환해 주셔서 쓰시면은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 제품도 오늘 설명을 드리고요. 아무튼 이 고글까지 준비가 되셔야 에프피브이가 가능하시겠죠. 보통 가격이 한 지금 현재 한 팔십만 원 정도대 하는 것 같습니다. 화면이 굉장히 선명하고요. 이 화면에 나와 있는 그 지금 정보 표기도 상당히 지금, 어, 잘 보이게 표기가 돼 있어서 FPV 할 때는 이 설정하는 방식을 지금 우리가 디제이아이 에프피브이에서 썼던 것처럼 이제 설정만 잘 하시면은 충분히 쓸 수 있는 제품이라서 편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영상을 담기 위해서는 우리가 보통 이제 그 비티엑스 그 영상 송수신기가 하나짜리도 나옵니다. 이제 에어 유닛이라는 또 제품이 나오는데 그 제품은 사실은 이런 고프로 같은 걸 끼지 않아도 일 인치 시점으로 에프피브이로 관찰도 하고 바로 저장도 되기 때문에 그건 편하지만 저희가 오늘 세팅한 것은 외부에다가 이제 고프로 마운트를 껴서 이제 끼는데요. 뭐 요즘에 이제 고프로 제품 외에 이제 그 인스타 삼백육십 이런 것도 되게 지금 그 경량하게 나와서 되게 좋고요. 저희는 지금 보통 고프로를 사용해서 촬영을 주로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으로 쓰는데 여러 가지 이제 배터리를 또 사용하다 보면 이제 이 고프로 배터리 문제 때문에 또 그러는데 보통 요즘에는 드론에 이 배터리를 활용해서 또 전원을 공급할 수 있는 또 케이블이 있더라고요. 그거를 또 이용하시면 어, 고프로 어, 전원을 충분히 또 공급 받으시면서 촬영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어, 좀 많이 쓰는 공구들을 좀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육각 렌치를 무조건 쓰게 되어 있는데요. 어, 많이 쓰는 크기가 일 점 오 볼트 정도의 육각 렌치를 많이 쓰고요. 이게 지금 보니까 프로텍 삼십오랑 맞는가 조금 더 커도 될 것 같고요. 아무튼 일 점 오 인치 정도 되는 거가 필요할 것 같고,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이런 제품도 있습니다. 한 번에 이제 렌치들을 여기 뒤에다가 이렇게 모아서 자, 이게 좀 빡빡하죠? 어, 자, 이렇게 뒤에 빼면은 이렇게 몇 개죠? 네 개 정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이거를 뽑아서 이제 본인이 원하는 거에 따라서 이렇게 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좀 편하겠죠? 이제 이렇게 이제 휴대용으로 많이 쓰시고요. 그리고 뭐가 필요하냐면은 이렇게 이제 스패너가 필요한데요. 우리가 그 프로펠러를 달고 빼고 할 때는 이 스패너로 이제 우리가 풀고 조이고 합니다. 이거 풀고 조이고 하려고 하면 손으로 하기 힘들거든요. 이걸 조이고 하는데 이렇게 뒤에 이제 이렇게 수동으로 또 쉽게 할 수 있는 장치도 있고요. 근데 이거를 그냥 하게 되는 프로펠러가 움직이기 때문에 프로펠러 이렇게 이제 잡아주는 프로펠러 잡이를 이용하시면 이렇게 프로펠러를 잡고 이제 조이고 풀고 할 수 있는 또 용도로 많이 쓰기 때문에 또 있으시면 좋은 공구 같고요. 이 정도 있고, 지금 그리고 납땜을 해야 되는 장치가 이제 되기 때문에 납땜 같은 경우는 인두기가 필수로 있죠. 오늘 인두기는 여기 준비를 안 했습니다. 인두기는 여기 또 값싼 것들 많기 때문에 인두기 장치까지 있고, 뭐 납도 있어야 되겠죠. 납땜을 해야 되니까. 그 정도 장치가 되어 있고 이제 그 공구가 준비되면 기본적으로는 조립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저희가 지금 이 영상은 기본적으로 필요한 부품들을 나열하고 이 부품들에 대한 것들로 이제 조립한다라고 이제 오늘 영상을 남기는 건데요. 다음 편에서는 제가 이제 부품들을 다 하나씩 다 해부를 한 상태에서 하나씩 조립하는 거를 찍어 보려고 합니다. 이제 그때 이제 뭐 납땜도 하고요, 조립도 하고요. 그 다음에 조립한 게 다 끝나고 나면 이제 베타플라이트에 연결해서 소프트웨어로 세팅하는 법까지 영상을 마무리할 거니까요. 어, 그리고 이제 이후에는 비행하는 모습까지 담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첫 번째 영상으로 FPV를 만드는 첫 번째 제작을 하기 위한, 어, 방법으로 부품들을 어떤 걸 구매해야 되고 그 부품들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알아봤습니다.